안녕하다요. 아이, 반갑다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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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비제이 난 비제이다요.
안녕 따요. 안녕 따요. 반갑다요.
나는 때렸다야.
와.
왜 때렸다야?
아,
누가 때렸다야?
나 바나나 따야.
나 안 때렸다.
누가 때렸다야?
아!
누가
아, 나
왜 때려?
때렸다야?
오메 오메.
죽었다야.
제발 조용히 좀 살자.
조용히, 아, 때리지 마다야.
누가 날 때렸어?
아야! 나 나.
하지마, 하지마, 따야.
하지 마다야. 하지 마다야.
야, 이제 그냥 다시 돌아와.
누가 날 때렸다야?
아, 그냥 다시 돌아와. 승부욕 발동하지 말고.
나는
나는 비제이, 난 비제이 쿠키 있다요.
뭐야?
나는 비, 아 나는 막, 아 나는 베리다야.
<laughs> 요, 요,
난 바나나 따야.
요, 케이크, 어이, 케이크.
나 죽어 있다야.
<laughs> 잠만 죽지 마라.
죽지 마다요.
아!
야, 케이크야, 인사, 인사.
아, 잠만. 누구야, 따야?
안녕하세요. 아, 안 돼, 누가 날 때렸어.
아, 누가 계속해?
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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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왜 나한테 그래?
안녕하다야, 케이크 따야.
자, 일단은 베리씨 소개, 소개, 소개.
네? 아, 여기는 큐브 점프맨 있다야.
아, 따야, 따야.
어,
이거,
따야,
따야. 안 돼,
이거 어...
따야.
떨어졌어, 잠깐 따야.
아, 어, 어.
어, 죽었다야.
<laughs> 왜 나한테 그렇다냐?
아, 죽었다야.
안 돼!
그만하자, 따야.
쿠키 따야, 쿠키 따야, 어딨어? 쿠키 따야.
왜 나 때린다야? 나 아무 잘못 없다야.
쿠키 따야, 어딨어? 쿠키 따야, 쿠키 따야.
어, 예.
쿠키 따야.
와, 이거, 와, 야, 알았어, 알았어. 어, 케이크 씨 어디 갔죠?
하지마. 케이크 씨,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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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안 돼!
어딨어, 어딨어,
죽여.
나 왜 때려?
어딨어?
왜 나한테 그래? 아, 왜 나한테 그래, 둘 다? 아, 진짜.
야, 그렇지. 어?
야,
죽고 싶습니까? 죽고 싶습니까?
뭐야? 어?
베리, 베리 씨, 베리 씨, 야, 이제 조용히 하고 소개.
안 돼! 내가 자살을 했어. 응? 저 찾아보세요, 따요. 야, 찾아서 죽여. 야, 찾아서 죽여. 안 돼, 따요!
<laughs> 쿠키 따야.
죄송하다요, 죄송하다요, 죄송하다요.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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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찾아보시라요. 자, 일단 다시 다시.
죽였다. <laughs> 나이스.
아, 나 아무 생각 없어. 아, 바, 아, 미안, 미안. 나 바나나인 줄 알았다.
아!
미안, 나 바나나인 줄 알았다.
야, 야, 이제, 야, 이제 가자. 이거는 총 여, 구 단계까지 있다요.
갔다요.
알겠다요.
맞다요.
아, 소개할 때는 그냥 따야만 해. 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어, 제가 시즌 일, 시즌 일, 시즌 이, 시즌 삼까지 분배할 건데 얘들아 가지 마다요.
아, 네.
가면 뒤진다요.
어, 갔는데.
나 갔다, 이미.
아, 야, 빨리 와.
<laughs> 저 왔어요.
정신. 야, 빨리 와, 빨리 와, 따요.
왔어요. 저희 점프맨 하고 있다나요.
아, 에이드는, 에이드는 오늘도 히, 어, 논다 따요.
저기.
아니, 아니, 에이드는 오늘도.
아!
못다, 야.
<laughs> 안 돼.
안 돼!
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내가 함정을 만들었는데.
야, 그래서 일, 시즌 일, 시즌 이, 시즌 삼까지 이렇게 <laughs> 시즌 일, 시즌 이, 시즌 삼까지 있는데, 어, 일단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부터는 일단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아! 뭐야?
돌아와 보세요. 이곳으로 돌아와 보시죠.
시즌, 시즌 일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시즌, 어, 시즌 일, 시즌 이, 시즌 삼.
뭐야, 이거? 어? 응?
지금 시즌 일은 일, 이, 삼 단계, 이 단, 아, 시즌 이는 사, 사, 오, 육 단계,
아, 이거 있구나. 야, 잠깐만.
잘 가라!
어, 시즌 삼, 시즌 삼는 조용히 해봐!
<laughs>
나나고 있. 야, 잠깐만, 이거 못 가.
시즌 삼는 칠 단계, 팔 단계, 구 단계까지 있습니다.
이제
일단은 시, 어, 시즌 일은 지금 할 텐데, 시, 지금 할 텐데 마지막에
뭐야 이거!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에이 진짜 아니지.
뭐가
뭐 하는 거야, 이따야?
이제 죽으면 못 돌아와요. 안 돼.
저기요! 저기요, 이거 보세요! <laughs>
아! 망했다!
야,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야, 야, 뭐해?
아, 아, 그래요?
돼.
못해 저거.
저 어떻게 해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어, 어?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시즌 이는 좀 늦게 할 수도
나 때려줘.
<laughs> 저기요!
형, 나 좀 때려줘. 나 좀 때려줘.
늦게 할 수도 있어요.
아, 내가 때렸어! <laughs> 나 때려서 갔어.
시즌 이는 좀 늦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시즌 삼,
야, 누가 나 때렸니?
나 내가
시즌 삼까지는 어 마칠 겁니다. 시즌 일은 지금 하고 음 시즌 이는 한
못 돌아가요.
저 돌아갔어요.
시즌 이는 늦, 어 시즌 이는 음, 한 몇, 언제쯤 할까? 어쨌든 잘 모르겠지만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언제 할지는 모르겠는데 어 어쨌든 할 겁니다.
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시즌 이, 어, 일단 시즌 일을 기대해주세요. 아, 빨리 그만해.
아, 아, 끄다, 끄다.
재미없어.
네. 어디 있어?
바나나 비키라고!
위를 봐라. 저기요, 이 용암 뭐예요?
비키라고! 아, 비키면 된다고. 내가 처리해주겠다고.
됐다고!
양동이를 못 푼다고 크리에이티브에는.
<laughs> 아, 그래요?
역시 마크 초보 같은 이라고.
자, 일단은 일 단계 가자.
뭐라 그래요?
시즌 일.
와!
자, 이제, 이제 시즌 일 시작됐습니다.
저희 우리 크리에이티브예요.
시즌 일 일 화?
저희 크리에이티브라고요.
알아.
어.
시즌 일 일 화는 지금 할 겁니다. 일, 이, 삼 화까지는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일단 시작!
잠깐만, 저, 저, 렉 걸려. 저 갇혔어요. 내가 설치한 거에.
아, 아깝다.
아.
나 칼 꺼냈는데.
아이씨, 아우, 아우,
<laughs>
왜, 왜, 뭐가?
아우.
나 칼 꺼냈거든.
못 꺼내,
<laughs>
예.
밥팅아. 크리에이티브 한 다음에 그런 거 못해. 바보냐? 야, 초보 지리고요.
이런?
나 이거 못할 것 같지만 난 할 수 있다.
어, 나 왜 이렇게 잘하지, 갑자기?
야, 나 벌써 여기까지 왔어.
야, 아, 아, 여기서 떨어졌어. 어, 아, 왜 그래? 하지 마.
야, 나, 나 이 단계 벌써.
뭘.
아이, 벌써요?
나 한 번도 안 떨어졌더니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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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님 때려서 떨어뜨리자.
아! 야, 이미 이 단계 갔는데?
떨어, 야.
누구 이 단계 갔어?
아, 왜 때려요, 다?
아니, 너. 아니, 쿠키님.
아, 씨.
어?
아니, 너?
아, 죄송합니다. 모르고. <laughs>
어쨌든, 어, 아야, 설명하다가 오 분 갔어, 임마!
어, 제가 여기다 치트를 만들어 놓겠습니다.
뭐지?
<laughs> 저한테 스폰지 두 개가 있습니다.
아야, 하지마. 하지마, 야.
안 쓸 거예요.
케이크님,
와!
냉?
일로 와서 저 좀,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뛸 거거든요?
야, 이거 누가 부셨어?
그럼 저 좀 쳐주세요.
네, 뭐가요?
너가 했어? 베리야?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아니, 쳐달라고요! 전 이미 갔어요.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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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지?
이거 있잖아, 어?
어.
내가 옛날에 했었는데 이거 누가 부셨어.
뭘요?
뭐?
뭘?
이거. 이거 원래 있어야
어디 봐봐.
나 안 부셨어.
되는데.
어디 봐.
누가 했습니까?
전 안 부셨습니다.
어디 있음? 어디 있음? 나 볼래.
야! 너희도 은근슬쩍 가는 거 아니겠지?
아, 알라 그랬는데!
야!
아!
은근슬쩍 이 단계로 오는 거 아니겠지?
들켰다.
나 사다리에 있어.
와, 사기치.
<laughs>
잠깐만, 야, 양심 있으면 내려가십시오.
네. <laughs> 저 내려왔어요.
양심도 없는 사람 같은.
양심, 양심, 양심!
아, 저 올라왔어요.
베리 양심!
진짜 올라왔어요.
저분은 진짜 올라간 겁니다.
아, 그래?
저 진짜 올라왔어요.
<laughs> 미안해, 베리씨.
어쩐지 왜 제가 보이더라. 아!
아, 나 날아갔어. 와, 나 슈퍼 점프 돼서 순식간에.
어. 자, 올라와봐요.
저 케이크님, 제가 쳐줄까요? 아.
니마, 베리님, 팁
네, 비키세요.
네?
알려줄까요? 팁?
야!
네.
그냥, 어? 달리기 하세요, 달리기.
누가 나 때렸냐?
달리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았어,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아!
어?
떨어지셨다.
<laughs> 야, 여기 함정.
<laughs>
아!
야, 여기 함정, 여기 함정, 여기 함정.
아! 함정 때문에!
<laughs>
아, 짜증나!
왜?
함정 저기 이리 와봐, 여기.
아, 나 이 단계였는데, 함정 때문에.
여기 뚫려 있었어, 여기. 여기 뚫려 있어.
아, 짜증나! 씨.
어, 나 떨어질 뻔했어!
아, 아! 분노 게이지 상승.
안 돼!
아!
떨어졌어, 여기서.
분노 게이지 상승.
저기요, 비제이 쿠님, 쿠키님.
나 왜 쿠님 아닌데, 나.
<laughs> 죄송해요. 아이, 왜 치시나?
시청자들이 재미있을까?
때리지 마, 이.
어쭈 쳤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내가 너보다 죽방 싸움은 잘할걸?
안 돼!
아! 씨!
어?
내가 피브이만큼은 잘하거든?
안 돼!
야!
아!
그거 바나나입니다. 저 아닙니다. 아, 왜 때려, 바나나.
야, 도망가. <laughs> 야, 도망가. 안 돼!
내가 잡아. 아, <laughs> 잡아올라 그랬는데 그럴 필요도 없겠군.
<laughs>
<laughs> 아, 쿠키님 왜 저 때려요?
도망가! 어디지, 너?
어, 여기 못 가겠어.
아! 아!
아!
아이, 아이, 좀 하자, 하자, 좀 하자, 하자.
헐크다!
좀 하자고.
너 죽어. 그러면 너 죽어야 돼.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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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해?
아, 있어.
야, 왜 했어? 아까. 왜 했어, 했어요? 왜 했어요? 이런 새끼.
아니, 재밌어야죠.
아, 재밌어. 재밌는데 이게 아니냐?
저기요. 아, 칼 꺼내고 싶다.
쿠키님 같이 가시죠, 저희.
<laughs> 아!
그래.
아.
야, 빨리 가자, 빨리. 바나나 오기 전에.
안 돼!
바나나는, 바나나는 이미 왔다고 한다.
사다리, 아,
아이씨! 망했다. 망했다.
빨리! 빨리, 빨리!
야, 쿠키 어딨어?
바나나 여길 못해요. 여기까지 갔으면 안전한 겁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쟤 때리면 끝나. 아, 그만해.
어딨어? 네.
그만해, 임마, 씨!
아, 안 한다고요, 이 진짜.
아니, 안 한다고 하면, 안 한다고 하고 때리지 마.
아. 네.
냐? 아이.
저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케이크님?
<laughs> 들켰군.
<laughs> 케이크님 이거 뭐예요? 케이크님 이거 아까부터 봐.
완전 보였는데.
<laughs> 뭐예요?
<laughs> 들켰군 이모지요. 먹는 건가요? 아!
아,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
네, 왜 그러세요?
아니?
저희 사다리 타는 줄 알았는데?
됐다!
사다리 타도 돼.
삼 단계!
사다리 타도 되고 저기로 가도 돼.
아! 나 배터리 없어서 못했는데 어딨어? 아, 어, 못했는데, 이제.
사다리 타도 되고 저기 가도 되는데.
저 삼 단계 왔어요!
벌써?
네!
헐.
와.
열. 아, 나는 갈 수 있는데.
그 함정 때문에.
아니, 님이 때려서 못 가신 거거든요? <laughs> 왜?
오, 됐다.
쿠키님 실력이라면 지금까지 안 놀았으면 이미 사 단계도 가셨을 듯.
어.
<laughs> 야, 근데 어?
근데 이거 몇 단계까지 있나요?
우리 지금 못하고 있어, 바나나야!
아!
우리는, 우리는 아마 안 될 거야.
아, 여기를
나 여기 와, 여기 여기.
네, 어디요? 어, 여기 있다. 때릴까?
아, 못 때려.
재미로, 어, 때, 못 때려?
어.
아, 그래?
왜냐? 내가 갔으니까.
아.
나 이 단계야, 이 단계. 베리님 벌써 삼 단계예요?
네!
열. 나도 삼 단계 금방 따라갈게요.
잠깐만.
네, 기다릴게요.
아, 잠깐만.
아, 머리 박았어.
아, 페이크였어. 아, 여기 페이크야.
뭐가? 페이크 있어?
여기 페이크 있어.
어.
아, 그래?
페이크를 없앤다.
응?
안 돼.
뭐라고?
<laughs> 페이크를 없앤다, 다 했...
뭐라고?
아, 없애지 마.
근데 헤이크가 어디 있어? 나 볼래.
없앴어?
아니요.
어디 있니? 헤이크.
아니, 올라가는 것처럼 해놓고서도 막혀있어, 위쪽.
응. 냐?
거의 갔는데.
냐?
에이,
아!
냐?
그냥 빨리 가.
오, 나 삼 단계 거의 직전.
하지마. 아, 길막하지 말라고요.
어! 어!
길막 안 했어요. 아!
어!
아, 때리지 말라고.
예! 삼 단계!
음.
어, 축하해요. 저 여기 왔어요.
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한다고, 에이?
설마, 니마, 그 버그 쓴 거예요?
빨리 하셈. 아.
아니요?
빨리 하셈.
냐?
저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어요.
냐?
아, 진짜.
<laughs>
어.
쿠키님은 나쁜 짓을 합니다. 여러분, 쿠키님을 공격해야 된다는 생각하는 바입니다.
네? 그건 게임 모드를 뻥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디 있어?
아, 진짜 관심이
쿠키님은 모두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음.
없는데.
아, 진짜?
쿠키네 포,
미안해.
쿠키네 즉시.
베리야. <laughs> 야,
베리님 어디, 베리님, 베리님. 토닥토닥. 우리는 아직도 일 단계에서 이러고.
나, 나 벌써 여기 왔어!
헐.
나 벌써 여기 왔어! 버그 쓰고.
어?
먹었었답니다.
<laughs>
아, 쿠키님, 아, 진짜.
아, 뭐야, 저거!
아, 양심 안 찔리십니까?
질려.
들린다.
알았어, 그냥 제대로 갈게.
야, 그렇지. 여기까지 왔다, 드디어.
때려야 돼, 저거 때려야 돼, 저거 때려야 돼.
됐다.
안 돼, 난 여기 이거, 안 돼! 하이크에 걸렸다.
아싸, 드디어. 근데 여기서부터 어디가?
야?
아, 여기가.
아!
난 그렇게, 난 그렇게 혼자 연,
어.
저기요!
올!
케이크님, 이보세요.
거기서 실패해라.
저기요, 여기. <laughs>
거기서 실패해라. 거기서 실패해라. 거기서 실패해라.
어!
거기서 실패!
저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아는데.
실패해라!
헛! 어!
야, 일 화 때, 야, 베리님 승리했어.
아, 헛!
야, 일 화인데 끝났어, 베리님.
됐다!
야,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드디어 처음으로 여기까지 왔다.
아, 야, 있잖아. 일 화야, 지금. 근데 베리님 벌써 왔어.
그럼 우리 일 화로 끝나는 걸로 하죠.
됐다!
시즌 원은 일로?
아!
좀 그런데?
케이크님 저 보세요.
야, 우리가 너무 잘한가 봐.
케이크님 저 보세요.
그러면 일단은
<laughs>
거의 다 왔는데 저기서 떨어졌어.
아, 여기서 떨어졌어. 아, 여기서 떨어졌어. 여기. 아, 나, 아, 아깝다.
야, 근데 시청자들은 어? 왜 웃는지 모르겠다. 시청자들은 너 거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보세요 하지 마. 어?
음.
응? 어? 버그를 써? <laughs> 네, 베리씨가 버그를 쓰랍니다.
<laughs> 버그.
안 돼!
야, 얘.
또 페이크에 걸렸어!
야, 베리도 인정하네, 버그 쓰는 거.
와, 베리님 진짜 양심, 아, 둘 다 양심 안 찔리십니까?
네, 안
네, 케이크님
안
틀려요.
일로 좀 와보세요.
찔려요!
안 틀려요, 우리 둘이서!
케이크님 일로 와보세요. 케이크님 내가 찾을게요. 어.
아, 비켜요.
우리, 아, 어.
그래도 난 양심이 있으니. <laughs> 저기 맨 아래에 너희 이름표 두 개가. <laughs> 야, 이 미친놈들아?
이런 초록색에서
뭐라고요?
아니, 아니.
떨어졌어.
아, 근데요? 어, 꼭, 아, 그 뭐지?
저 화나면, 저 화, 네?
케이크씨! 케이크씨 연습 많이 했다며요.
위로 올라가는 건 연습 안 했어요.
<laughs> 그래요?
비제이 쿠키씨, 저 여기 일 등
네.
일직선만 연습.
했잖아요.
네.
근데 다시 재미, 아, 심심한데 다시 올라왔다 해도 돼요?
근데 이미 끝났어요, 일 부.
내려갔다? 그래요.
자, 일단 일 부를 마칠게요. 그냥 이 부에서. 아! 어쨌든 이 부에서 시작하게.
<laughs> 깜짝아.
<laughs> 이 부에서 다시 할게요. 이 부, 일단 일 부 끝.
와.